안녕하세요. 행당이동에 살고 있는 신희숙입니다. 인생은 60부터라고 하죠. 제 나이 60, 제2의 인생을 보내고 있는 저의 직업을 소개할까 합니다. 부모님 모시며 두 아이의 엄마로 평범하게 살다가 우연히 마을의 일을 시작하게 되면서 지금은 자칭 나는 성동구 주민자치회 홍보대사야 라고 자부하면서 주민자치회가 잘 뿌리내리도록 지원하는 동자치지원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주민자치회가 뭐냐고요? 우리 동네를 제일 잘 아는 우리가 우리 동네에서 불편한 곳은 없는지 혹은 더 살기 좋은 동네로 만들기 위해 필요한 것은 없는지, 우리 동네를 위한, 우리 동네 사람들을 위한 의제를 찾아내고 주민총회라는 주민공론장을 통해 주민의 의견을 물어 정해지는 의제를 민과 관의 협력하에 주민이 직접 사업 실행까지 하는 주민대표기구입니다. 2018년 성동구는 시범 8개동의 주민자치위원회를 주민자치회로 바꾸었는데요. 제가 사는 동도 이때 주민자치회로 바뀌었고, 저는 주민자치회 위원이면서 간사로 마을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주민자치회 위원 그리고 주민들과 함께 동네 한 바퀴를 돌며 행정상에 우리 동네가 어디까지인지 그제서야 알게 되었고, 마을에 관심을 가지고 의제도 만들어내고 사업 실행도 하면서 주민자치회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진솔한 주민미디어라는 이름의 진주미디어로 주민들과 함께 성동과 성동 사람들에 관한 영상을 만들어내는 활동도 했습니다. 이런 활동들은 주민들과의 돈독한 관계가 형성되고 동시에 이웃과의 모임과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 느끼게도 해줬습니다. 지금 성동구는 17개 동 전동이 주민자치회로 바뀌어 동마다 주민들이 모여 스스로 동네를 위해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주민이 만들어낸 의제로 경사진 아파트 단지의 높은 옹벽을 꾸미고 학교 담벼락길에 살구나무와 꽃나무를 심고 마을 둘레길을 만들어 사람들이 기분 좋게 동네 한 바퀴 할 수 있게 만들고, 주민이 자이언트 플라워 교실 등을 통해 자격증을 취득해서 주민 강사로 현재 활동하기도 합니다.
또 주민들이 모여 무방부제 된장을 만들고 된장 사업까지 하는 그런 동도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성동구에서 멋진 주민자치를 경험하였습니다. 지금은 이런 마을에서의 경험을 살려 새롭게 주민자치회로 확대되는 타구의 동자치 지원관으로 주민자치회가 잘 뿌리내릴 수 있도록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요. 강서구 이계동, 용산구 이계동, 성동구에 이어 지금은 강북구에서 건의동과 송중동을 맡고 있습니다. 내가 사는 동네를 내가 관심을 가지고 살기 좋은 동네로 만들어가는 주민자치회. 성동구에서의 주민자치회 모범 사례들을 들며 저는 오늘도 열심히 타구에서 스스로 성동구 주민자치회 홍보대사라 여기며 제2의 인생을 펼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살고 있고 친구같이 편안한 이웃이 있는 우리 동네, 우리 아이들도 여기서 계속 살고 싶어지는 행복한 동네이길 바라지 않으세요? 주민자치회와 곧 있을 주민총회에 관심 가져주시고 마을 일에 동참해보세요. 나와 동네가 행복해지는 좋은 일들을 기대하면서요. 제2의 인생도 설계될 겁니다. 저처럼요. 감사합니다.